오늘은 일찍 퇴근하고 이케아를 갑니다. 지금 오빠가 데리러 오고 있고요. 저는 비니와 오빠를 찾아서 갑니다. 이제 오겠군요. 옵니다. 저는 맨날 왜 이렇게 손에 짐이 많을까요? 어? 앞자리가 비었네?
어? 왔네?
안녕하십니까?
있어.
왔네?
이거 그거. 야, 나 광명 쳤는데.
와, 비싼 카메라 왔다잉.
광명으로 가는 게 낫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사해주세요.
비싼 카메라 왔네요.
비싼 카메라는 비싸지는 않은데 구하기가 어려웠던 거죠?
물 건너 왔네요. 물 건너 왔네요.
왜?
물 건너.
이거 그거 아니야.
네.
이거 그거잖아. 쟤 누구야?
백종원.
백종원.
그렇죠. 오빠가 알 정도면 이 카메라가 굉장히 유명한 카메라는 맞나 봐요. 그쵸?
아, 괜찮냐?
그냥 잘 알아봤어요. 안녕.
교차로에서 수원 방면.
뭐하냐? 우린 지금 이케아를 가는 길입니다. 이케아 가서 만나요. 안녕. 유튜브식으로 인사 한번 해봐. 요거 쳐다보면서.
안녕.
<laughs>
배에 힘 좀 주게.
지금 찍고 있는데?
와, 좋다.
비니 뭐예요?
짱 이뻐. 이 터치도 되고.
응. 근데 약간 이게 화각이 넓어서 어안으로 보이지?
얼굴이 왜 자꾸 이렇게 퍼져?
그러니까 동그래 보이지?
어.
그 어안으로 화각을 넓게 잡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브이로그나 막 이런 거 할 때 여기다가 이런 거 딱 거치해놓고 되게 많이, 아니 거치해놓는 그런 게 있지.
안 떨어져?
이렇게 해놓고. 안녕. 이 렌즈를 봐야 돼. 안녕.
나 그 렌즈 보면 사고나.
블랙박스 같지 않아요? 아, 그치. <laughs> 오빠는 보면 안 되지.
나는 이거 해야 돼.
아.
나는 내일이 따로 있으니까.
괜찮지?
응.
잘 샀다잉.
이케아에 도착을 했습니다.
해야 되나 쳤어?
나 여기 가방에 있어.
음메.
빨리 입구나 찾아. 저긴가 보다.
되게 볼록하다.
이케아에
약간 파노라마 찍는 것 같아.
했습니다.
약간 파노라마 같은 거 같아.
그럴까?
파노라마 같아, 파노라마.
이게 화각이 넓어.
나 왜 필라만 신으면 밟히는 느낌이지? 그게 뭐야, 여기? 오빠 왜 거기로 올라?
오빠 돋보이는 걸 좋아해.
내가 찍어볼래. 우와, 이것도 어떻게 잡는지 안 알려줬는데.
아, 왜 다 일로 와? 나 이거 혼자 있으려고 그래. 넘어가.
근데 이건 거의 셀카용이야. 셀카를 하려고 막. 그래서 화면 이런 거 잡는 거야. 작게 나오고.
여기 있다. 가볍다.
너무 씨.
어디가 하나 올라가야 되잖아.
하나 더 가.
아, 아파. 똥구멍.
롯데 프리미엄 아울렛도 있어 여기? 같이 있었어?
아, 나 여기 혼자 있으려고 그랬는데.
아, 진짜. 신발 이쁘네.
이 정도로 멋있잖아.
너 말고. 당연하지.
이케아에 가구를 보러 온 건지 밥을 먹으러 온 건지 잘 모르겠다. <laughs> 엄청 뭘 많이 샀다.
이 정도 숟갈이면
엄마 안 샀어.
응?
이 정도 숟갈.
닭갈비 잘라. 그래도 칼 두 개 들고 왔어.
소스 맛있지?
닭갈비가 어딨는데? 이거야?
근데?
솔직히.
대박. 이걸 티라미수만 남았다.
왜?
나 닭다리 좋아하는데. 배불러도 닭다리 먹는데.
티라미수 먹어.
먹어보라는 소리 1을 안 하네. 다 빨아 먹으라고?
근데 좀 나만.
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우리 살건 센 거 아니야?
맞아. 샤워헤드 되게 싸네? 우리 샤워헤드 하나 해야 돼. 이런 거 할까?
슬슬 발바닥이 아파오는. 이렇게 빨리 내려갈까나?
전망대로 가 그러면?
응.
시화나래 휴게소.
우리는 이케아를 갔다가 지금 어디 갈까요?
시원하래.
시원하래요.
시원하게 가려고 내비를 마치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
가만히 있어.
엄마인데?
됐어.
여보세요?
어디야? 이케아야?
아니?
그러면?
우리 시화나래.
어디가? 자꾸 어디가?